유튜버 아니라 할까봐.
어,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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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sorry, sorry, sorry.
어...
아, 지갈길 가는 거였어?
음, 안녕.
아닌데, 우리한테 왔다. Oh my god, 나 조금 무서움.
안녕. 뭔지 지나가던 개를 좀 깨우지 마라.
I'm so sorry.
아무것도 꼬리를 흔들어서 그나마 다행이다.
아, 진짜 위협적이긴 하다, 크기가. 무섭다.
얘랑 싸우면 못 이긴다.
왜 싸워? <laughs> 어, 어, 웃겨.
잠깐 멈춰볼래? 가던 길 가는 건가? 왠지 그냥 겹친 건가? 아니, 눈치 본다니까 이렇게? 안 간다니까? 우리가 가면은 또 가. <laughs> 일로 오라고. <laughs> 어, 이거 좀 웃긴 하네.
살짝 가이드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.
이게 아마스라의 관광견인가? 안녕 친구. 아, 이걸 봐야 되는데 강아지에 지금 정신이 팔려가지고. 어, 저 친구 계속 기다리고 있음. 같이 가자. <laughs> 아니 자꾸 뒤로 흠칫흠칫 눈치 보면서. 아, 그래 가자 우리.
아, 근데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? 기다려야겠다고.
돈 달라고 한다고?
삼촌이 갑니다. 이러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 아우 똥 싼다 얘. 아니 그 오줌 싼 거가.
응.
아 근데 여기 진짜 한여름 성수기에는 엄청 좋겠다. 지금 좀 춥고 좀 쌀쌀하고 하긴 한데. 음. 아, 와, 이런 데 살면 어떤 느낌일까?
진짜 너 보고 오래. 어. <laughs> 저 골 때리네. 아, 여기 진짜 예쁘다. 아이고. 일로 와. 오케이, 우리 일로 와. 이 숨 막히는 긴장감. 시간이 멈춘 것 같다.
긴장감. 팽팽한 긴장감.
음, 근데 기가 막히게 사람들한테는 안 되드네.
이렇게 가까이, 가까이 올리니라고. 약간 우리 지켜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가만히 있어봐, 내가 먼저 가볼게.
약간,
저기 내가 위험한 녀석들 내가 치워줄게.
약간, 약간 이 구역 깡패인가? <laughs> 아니, 이 고양이들한테는 아무런 감정이 없어.
아까 걔는
아니네.
우리 나중에 집에까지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?
오. 진짜 이 구역 깡패인가 봐.
아, 집에 왔어? 자기 집이야?
남의 집 아닐까?
깡패. 깡패. 저 가자, 이제.
가긴 어딜 가? 이야. 호위무사가 두 마리로 늘었, 늘었다. 뭐야. 쟤들 갑자기 아지트로 넘어가 버리네.
바이. 또 왔다.
아, 얘네 지나가니까 그 강아지 냄새 난다. 야. 샤워 안 하네. 개거장이들이네.
<laughs> 엥. 근데 너무 덩치가 크니까 고래들 싸우면 우리 등 터질까 무섭다.
살짝 위협적이기도 하다.
<laughs> 와, 이 집 진짜 좋다.
어, 별장으로 진짜 최고다, 야.
응.
이 좋은 곳에서 왜 이러냐.
제 누렁이가 계속 깐족거렸거든?
어.
그래서 장난치다가 흰둥이가
어. 화났다 지금.
짱나게 하지 말라 했어.
어. 그럼 미간에 주름 빡 가더라 엄마.
어, <laughs> 진짜 화났어. 마치 용씨가 나 빡치기 직전까지 깐족거리다가 내가 빡치려고 하면 갑자기 소리 하고 조용히.
마음에 또. 나무 뜯어먹고 있네.
둘이서 같은 포즈 하고 있는 게 진짜 귀엽다. 우리 간다, 안녕. 안녕. 가자.
함부로 걸지 말고 그냥 가자. 진짜 돈 내놔 할까봐.
삼십 리라라니까.
어?
삼십 리라라니까.
다시 내가?
응. 어, 이제 안 따라오네.
가자.
바이바이.
가다 보면 따, 따라올 수도 있다. 귤래 귤래.
귤래, 귤래.
야.
어? <laughs> 그러더니 또 다시 좋다고 가네.
우리를 봤다.
우리 이제 집에 가는 길 아는데. 안 알려줘도 되는데. 계속 간다고? <laughs> 우리랑 계속 간다고?
먹을래?
자기 건지 아나 봐.
응.
용아, 그냥 바닥에 놔주라. 니. 알았어? 다 먹었지?
응. 순식간에 다 먹었다. 아이고.
오케이, 바이.
오케이, 바이. 나 이거 쓰레기. 가자.
응. 안녕. 이제, 이제 오지 마. 따라오지 마.
안녕, 이따 오지 마라.